2022년 9월 23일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는데요. 사무엘기하 3장 27절에서 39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니 요압이 그와 조용히 이야기를 하려는 듯이 성문 안으로 그를 데리고 들어갔다. 요압은 거기에서 동생 아사헬의 원수를 갚으려고 아브넬의 배를 찔러 죽였다. 다윗이 그 소식을 듣고서 외쳤다. 넬의 아들 아브넬이 암살당하였으나 나와 나의 나라는 주님 앞에 아무 죄가 없다. 오직 그 죄는 요압의 머리와 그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 것이다. 앞으로 요압의 집에서는 고름을 흘리는 병자와 나병 환자와 지팡이를 짚고 다니는 다리 저는 사람과 칼을 맞아 죽는 자들과 굶어 죽은 사람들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아브넬이 그들의 동생 아사헬을 기브온 전투에서 죽였기 때문이다. 다윗은 요압을 비롯하여 자기와 함께 있는 온 백성에게 명령하였다. 백성 옷을 찢고 허리에 굵은 베 옷을 두른 뒤에 아브넬의 상여 앞에서 걸어가면서 애도하여라. 그리고 다윗 왕도 몸소 상여를 뒤따라갔다. 백성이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 지내니 다윗이 아브넬의 무덤 앞에서 목을 놓아 울었고 온 백성도 울었다. 다윗 왕은 아브넬을 두고 이렇게 조가를 지어 불렀다. 어찌하여 어리석은 사람이 죽듯이 그렇게 아브넬이 죽었는가? 그의 손이 묶이지도 않았고 발이 쇠고랑에 채이지도 않았는데 악한들에게 잡혀 죽듯이 그렇게 쓰러져 죽었는가? 그러자 온 백성이 아브넬의 죽음을 슬퍼하며 다시 한번 울었다. 날이 아직 채 저물었지 않았을 때 온 백성이 다윗에게 와서 음식을 들도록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였다. 오늘 해가 지기 전에 내가 빵이나 그 어떤 것을 맛이라도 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벌을 내리셔도 마땅하다. 온 백성이 그것을 보고서 그 일을 좋게 여겼다. 다윗이 무엇을 하든지 온 백성의 마음에 좋게 받아들였다. 그때야 비로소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에게서 비롯된 일이 아님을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깨달았다. 그런 다음 왕은 신복들에게 말하였다. 그대들이 아는 대로 오늘 이스라엘에서 훌륭한 장군이 죽었소. 스루야의 아들들이 나보다 더 강하니 비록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라고 하지만 보다시피 이렇게 약하오. 그러므로 이런 악을 저지른 사람에게 주님께서 그 죄악에 따라 갚아주시기만 바랄 뿐이요.
본문의 사건은 공의에서가 아니라 사사로운 감정과 이기심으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복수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압은 다윗 왕 몰래 아브넬을 죽이고 복수하지요. 이것 또한 다윗 왕을 무시하는, 그 왕권을 무시하는 행동이기도 했습니다. 이로 인하여 다윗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려고 했던 그 하나님의 계획이 지연되지요. 한 나라의 지도자급인 군대 장관 그리고 요직에 있으면서 국가적인 대의가 아니라 사사로운 소위에 의해서 행동했던 요압의 모습, 혹여나 우리 안에도 그 모습이 있지 않은지 살펴보셨으면 합니다. 그는 동생 아사헬의 죽음의 그림자에 묻혀서 아브넬을 향한 복수의 마음을 끊임없이 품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와 율법 준행에 치명적인 오점을 남기고 말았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복수를 부추기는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 삶들입니다. 사실 우리 죄성 때문에 그런 것이죠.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그 이야기가 계속되어지는 이야기들입니다. 주인공은 아버지 원수를 갚겠다고 하고 또 그렇게 원수 맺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로 주인공의 단골 멘트가 바로 아버지 원수를 갚으러 왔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30절 말씀을 보면 그 장면이 그대로 그려져 있는데요. 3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아브넬이 그들의 동생 아사헬을 기브온 전투에서 죽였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정적인 감정에 족쇄에 매어서 헤어나지 못하게 된다면 결국 그 감정이 자신은 물론이고 우리 주변을 파멸로 이끌고 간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인 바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도 하나님 임재 가운데서 우리 굳어져 있는 그 마음, 복수로 인하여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으로 인하여 사로잡혀 있는 마음을 거부함으로써 폭력의 순환 구조를 끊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그 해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뭘 알고 있었냐면 바로 사울의 시대는 끝나가고 있었고 자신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 일은 하나님이 이루고 계신다라는 것 또한 알고 있었죠. 사무엘기하 3장 1절 말씀 우리가 보셨는데요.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 집과 다윗 집안 사이에 전쟁이 오래 계속되었다. 그러나 다윗 집안은 점점 더 강해지고 사울 집안은 점점 더 약해졌다.
이처럼 사울의 세력과 다윗의 세력 간의 피차 전쟁이 오랫동안 지속되었지요. 그 결과 대세가 이제는 다윗에게로, 다윗 가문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사울의 세력은 점점 약해지고 다윗의 세력은 점점 강해지고 있었던 것이지요. 이러한 시점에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했던 다윗은 복수를 위한 반목하는 그 모습이 아니라 화해와 용서의 시대를 열고자 했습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선택하지요. 더 이상 인간의 원한 맺는 것과 원수 갚음이 아닌 화해와 용서와 용납의 방식을 선택합니다. 인간적인 방법과 시대를 거부하고 세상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그 하나님의 나라의 뜻을 이루기로 결심하지요. 다윗은 이러한 결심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브넬을 장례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자신뿐 아니라 아브넬을 죽였던 요압까지도 그 행렬에 따라오게 하고 그를 위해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고 베옷을 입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기를 요청하였습니다. 31절, 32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윗은 요압을 비롯하여 자기와 함께 있는 온 백성에게 명령하였다. 백성은 옷을 찢고 허리에 굵은 베를 두른 뒤에 아브넬의 상여 앞에 걸어가면서 애도하여라. 그리고 다윗 왕도 몸소 상여를 뒤따라갔다. 백성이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 지내니 다윗 왕이 아브넬의 무덤 앞에서 목을 놓아 울었고 온 백성도 울었다. 그토록 자신을 죽이려 했던 사울과 함께 칼과 창을 들고 달려온 사울의 총사령관 아브넬이었는데, 하지만 다윗에게 그 아브넬은 그런 악연만 있지는 않았습니다. 처음 다윗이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죽였을 때 다윗의 손을 잡고 사울 왕에게 인도했던 이가 바로 아브넬이었던 것이죠. 그때가 다윗과 아브넬의 첫 대면 장면이었습니다. 다윗의 앞날에 가장 위협이 될 만한 인물이었던 아브넬을 위해서 다윗은 추모의 노래를 짓고 있는데요. 이 노래는 그의 억울한 죽음을 음식도 거른 채 애도하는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죠. 이와 같은 다윗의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이 더 이상 사울의 세력과 다윗의 세력에 서로 반목하는 그런 일은 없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이제는 서로 화해하고 용서하고 용납하는 시대가 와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아브넬의 장례식을 진행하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적인 권력 투쟁으로 피해 복수를 진행할 자신을 따르는 신복들에게 또 일종의 간접적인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이지요. 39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들이 나보다 더 강하니 비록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라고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약하오. 그러므로 이런 악을 저지른 사람에게 주님께서 그 죄악에 따라 갚아주시기만 바랄 뿐이요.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전쟁과 폭력, 갈등과 반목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아니, 사실 인간의 역사가 바로 이러한 역사의 계속이었죠. 그렇지만 우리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는 하나님께 주신 사랑과 용서를 경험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실천해야 될 복음의 빚진 자들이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목해 되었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기에 빚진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 말씀 앞에서 엎드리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민감하며 그 내 뜻을 내려놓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겠다라고 결심하고 결단하는 그것을 또한 실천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의 옷깃을 여밉니다. 이 세상의 방법은 원수 맺는 것이고 원수 갚는 것인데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새 일은 화평케 하는 것이고 평화롭게 하시고자 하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 주변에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그러한 반목과 폭력과 용서하지 못하는 그러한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피스메이커의 삶으로, 화평케 하는 자의 삶으로 우리가 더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하게 선포되어지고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귀한 이 하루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